희망찬 도약 새로운 광양, 행복수도 광양시에서 함께한 박남춘 향기의 가요 페스티벌. 광양시민과 함께하는 제일 회 광양 구봉산 가요 페스티벌 공개방송에 가요를 사랑하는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이일 오후 네 시부터 구봉산 전망대 야외 특설무대에서 화려하게 펼쳐지는 이번 공개방송은 엠씨 박남춘 향기 진행으로 초대가수 박우철, 진성, 진국이, 김미성, 최영철과 리틀싸이, 전승희, 오로라, 미스미스터, 김준영, 한세희, 김상욱, 이예주, 법천, 강민구, 보배, 한영희, 처연, 김태연, 강성, 백경희, 서홍, 최주란, 조정희, 서진, 김태경, 신나라, 박세령, 장소미, 조건숙, 진양호, 더샵코러스, 인댄스 무용대에 함께하는 공개방송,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성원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고략동 발전협의회, 고략동 청년회, 세븐연예기획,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광양시지부, 사단법인 한국연예술인 총연합회 가요창작협회, 사단법인 한국연예술인 총연합회 이천시지회, 안산시 비에이성형외과, 포항시 대보면 펜션 레지던스 호텔 발리오레, 주 아이엠미디어가 함께합니다.